リー、なんや考えがある言うてたんはこの写真のことか。大体この女誰や。
結婚詐欺の常習犯や。
결혼 사기 상습범?
それだけやない。こいつに貢いとった男が何人か不審死しとる。
아,
多分絞るだけ絞って縁切り代わりにやったんやろ。
아, 그 여자가?
けどこの下道女のええとこは年頃と背格好やな。
나이와 체격? 무슨 말이지?
誠によう似とる。
아,
それがどないした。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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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よう効く薬やで、ほんま。
뭐야?
リー、お前何を。
こっから先はこの子に聞かせる話とちゃうんでな。
아, 난 또 나쁜 짓 한 건 아니지?
少し眠らしとく。
あ？
뭐?
お前も殺し屋にしちゃ鈍いな。その写真の女はな、誠の身代わりや。
身 代わり？
대역을 써서 뭐 어떻게 하자는 건가?
ええか、殺しの依頼した時、その依頼主は何が欲しい？
的を殺したっちゅう結果や。
아, 설마 저 여자를 죽이자고?
せや、結果や。殺した結果っちゅうのは死体。死体があれば雇い主は納得する。せやからその写真の女には、誠の身代わりに死体になってもらうんや。
뭐야? 아, 전혀 안 내키는데?
なんやて。
わしとお前でやる。
뭐야?
死体にこの服着せてな。死体見つけた札は身元確認すんのにわしんとこ来るやろ。そしたらわしはこう答える。間違いありません。その死体はうちの従業員です。言うてな。
アホか、そんなん札が調べたらすぐバレるやろが。
大丈夫や。女殺した後はその顔を誰かわからんようにしてしまえばええ。指紋も薬で焼いたるんや。
お前は何なんや。
얘 진짜 뭐하는 놈이야?
本当のこと言えや。
사실대로 털어놔.
お前は何もんや。
넌 정체가 뭐야? 침구사는 아닌 거지?
ただの張り人ちゃうやろ。
평범한 사람은 아닌 거야.
なんとか言わんかい。
わしも元はあんたと同じ殺し屋や。
なんやと。
킬러였다고?
大陸系の組織に雇われと った。
중국계 조직에 고용됐었지. 마지막 일을 한 건 반년 전이고.
最後に仕事したんは半年前や。
얼마 안 됐네.
半年前。確か、 あんたがこの 子拾ったんもその頃や言うてたな。
분명 당신이 마코토를 거둔 것도 그때쯤이라겠지.
よう覚えとったの。せやけど考えてみ。 組織に 監禁されとる女がおったとして、どないしてわしがそれを拾えんのや。
킬러를 그만둔 지 별로 안 된 거야.
道端にでも落ちとるか。
아직은 무슨 일인지 잘 모르겠네요.
半年前、わしは組織に雇われ て韓国系の連中を襲撃した。
반년 전 나는 조직에 고용되어 한국계 조직을 습격했지. 한국계? 여자들 수입을 둘러싸고 분쟁이 있었거든.
女のしのぎめぐってごたついとったんや。
그때까진 이쪽도 몇 명 당했었고 말이지.
そん時までにこっちも何人か やられとった。
한국계 얘기가 나오네요.
倉庫におっ たんは二人。
창고에 있었던 건 2명. 그 녀석들을 해치우고 나니 거기 반라의 여자들이 잔뜩 감금되어 있었던 거야.
そいつらを始末してみると、そこに 半裸の女がぎょうさん監 禁されとってな。鍵開けた途端、みんな我先に逃げよった。
한국계 조직들이 여자들을 뭐 이렇게 감금시켜 놓은 건가?
けどそん中に、一人だけ身動きできん子がおった。
아,
それが、
ああ、まことや。この子は、見えん目でわしの手 探して な。
눈이 안 보이는데도 거기다 가둬놓은 거야?
ぎゅーっと握って離さんかった。泣きながら、ありがとうを繰り返して。わしは、その小さい手、どうにも離すことができんかった。
あんたは、それ以来の親代わりっちゅうわけか。
ああ。せやけどわしも昔は、ほんまの娘持つ親やった。
딸도 있었다네요. 진짜 딸이.
小さい時から病気がちでな。薬の副 作用で最後は、よう目が見えんようになった。
아, 그 딸이 또 눈이 마코토처럼 안 보였었나 봐.
その仕草が、あん時の誠と重なり合うてもたんや。真島、わしはもう自分より先に娘行かせるわけにいかんねや。娘守るためやったら、赤の他人なんぞいくらでもぶっ殺したる。
부성애가 발동해서 마코토를 이제 자기 딸처럼 생각하게 됐나 봐요.
それがええことやないことも分かってる。せやけど、も う他に手はないんや。
お前にも手貸してもらうで、真島。お前の雇い主に誠殺した報告してもらわなあかん。
だ。
あ？
極道なめすぎや。
건달을 뭘로 보는 거야?
そない小細工すぐバレる。
그딴 속임수는 금방 들킨다.
せやったら、他にど んな手があるっちゅ うねん、言うてみ。
그거 말고 또 뭔 수가 있는데?
話やしまいや。
하...
俺はお前の計画には乗らん。
마지막은 반대하네요.
そうやってまた逃げんのか。わしにはわかるで。お前が片目なくしてもたんもそないして逃げてきたからやろ。
잠깐만.
なんやと。
바지가 올라가서.
なんやかや理由つけて、己の手汚さんとずーっと自分を正当化してきたんとちゃうか。けど、お前も所詮元は極道やったんや。
내가 도망갔다고 생각하는구나.
一度黒に染まったもんは、どこまで行っても黒。せやったら、腹決めて地獄を貫んかい。
뭐야?
お前が俺の何を知っとるんや、ボケ。
싸우지 마.
最後にもう一遍聞いとく。わしの話に乗る気は、ほんまにないんやな。
또 싸우나 봐.
ないな。
そうか。そしたら、黒に染まったもんの流儀教えたるわ。
역시 물약을 사왔어야 하는 것 같네요.
どの道わしの計画知ったからには、生きてここから出すわけにはいかん。
자, 리씨와 또 한 번 더 싸우게 될 것 같습니다.
死ねや、真島！
아, 나. 리엔하이! 이번에는 저번처럼 그렇게 쉽게 안 당할 것 같아요. 자, 일단은 싸움꾼 타입으로. 자! 보니까, 저기 뭐야. 지금 피가 초록색도 있잖아요. 초록색. 그런 걸 보면, 오, 확실히 저번이랑 데미지가 다르죠? 초록색도 있는 걸 보면은 3페이지까지 있다, 뭐 이 말이거든요. 자, 뒤에서. 짜! 짜! 자, 머리. 어어어, 피하면서. 과연 피통만 많아진 건지, 좀 세지기도 한 건지. 자, 궁. 아, 궁할 수 있는 기운들. XX로 놔서 반격하고요. 쫙, 쫙, 자, 제가 더 잽이 빠르네요. 빠짐! 그렇지, 가까이 가서 궁 한 번. 아, 궁 한 번 먹이기가 이렇게 힘들어서야. 좀 피하면서 빼면서. 혹시 모르니까 여기서 물약을 하나 사용을 해놓고요. 물약 많이 찬다. 다행이다. 자, 내가 좀 더 빨라, 공격이 보니까. 이렇게 눕힌 다음에 궁. 아, 바로 일어나서 궁이 안 쏘지나? 자자자. 자, 상대 들어올 타이밍에 빠졌다가 작은 딜교 하고.
그렇지, 그렇지! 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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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궁. 궁 좀 맞춰봐. 어허, 이거 참 궁 맞추기가 이렇게 힘들어서야. 빠생! 그렇지. 벌써. 아, 오케이, 좋다. 궁 나왔다. 그렇지. 좋습니다. 궁이 한 번 더 쓸 수 있어요, 지금. 안 맞기만 하면. 오! 1페이지 넘어갔네요. 2페이지입니다. 오! 아!
ゴッドハンド、トップ
X! 눌러서 피하면서? 그렇지. 피하고. 그렇지. 아! 내 관절. 자, 여기서 한 번 더 눌러야 될 거예요. 세 번 누르고. 그렇지. 좋았어.
やるやんき。
자, 아, 이게 마지막 페이지인 것 같은데? 피통을 보니까? 빠생! 오, 데미지가, 들어오는 데미지가 다른가? 아, 그런 것 같진 않네요, 또? 이게 용과같이 극보다 더 쉬운 것 같아, 제로가 훨씬. 물량이 좀 안 차서 그렇지. 하지만 서새봄은 이 말을 하고 얼마 후회를 하게 되는데. <laughs> 아니야, 아니야. 나 스스로 이런 내레이션 놓지 마. 자, 쓰러트린 다음에 가드 올리고요. 야, 뭐 한 거야? 내 어딜 잡은 거야? 갈비뼈를 잡은 거야? X로 일어나고. 자, 오오오오오오오오오 오케이, 일어나, 일어나. X, X, X. X로 일어난 다음에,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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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지고. 큰딜 들어올 때, 다시 들어갔다가, 왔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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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침을 던지는구나? 아, 침을 던지네, 저 사람이. 침을 던져. 잘 보면, 뭘 박으시는 거예요? 자, 자, 일어나. 마지막. 아직 아니야, 아직 아니야. X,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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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X. 자, 그렇지. 이번엔 네가 잡아. 아, 왜 자꾸 잡아? 놔, 이거 놔. 이번엔 내가 잡을 거야. 뚜시, 뚜시. 여기, 저기. 안마. 자, 궁 왔습니다. 자, 뒤에서 잡았으니 궁이 나가겠죠? 오! 와다! 그렇지. 두 번 밟아, 그 다음에. 두 번, 그렇지. 두 번 밟았고. 가드 올렸을 땐 좀 빠져나왔다가, 아, 왠지 또 침을 던질 것 같아서 미리미리 체력 채워놓도록 하겠습니다. 어차피 별로 안 차는 것들이라서. 쫙! 빠져나와! 벽궁은 안 돼! 그렇지! 잘 나왔다! 자, 여기서 잡아서! 잡아! 오케이, X, X! 이건 와! 왜 이래! 자, 자, 뒤로 가서, 뒤로 잡아서 붙잡은 다음에 뒤에서 궁! 와, 이걸 놔? 자, 자, 자! 침 던지면 안 돼요, 안 돼요. 뒤에서 붙잡기.
쉽다 하자마자 계속 맞는 클라스.
여기서? 자! X, X. 절대 쉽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이 직접 해보지 않고는 이 게임의 난이도를 알 수 없는 법입니다.
큰데 들어오고 끝나! 아, 이걸 맞아? X로 일어나고. 야, 치사하게 침 쓰는 게 어딨어. 나도 무기 안 쓰는데. 짜! 자, 여기서 아예 잡기는 아예 안 되네요. 이제 뒤에서 잡든 뭘 하든. 자, 섀도우 복싱 할 때 들어가서 와더! 발차기 한번. 그렇지, 그렇지. 잡기 피하고. 자, 궁했습니다. 오오오오오오오, 뭐였지 방금? 뭔가 되게 신선한 걸 봤는데? 마무리! 끼! 당신은 나한테 안 돼.
待てや、真島。
왜냐면 난 물약이 있으니까.
ほんまに身代わり立てるしか手がないんや。こ の先 誠を 守りきるには誠の死体が必要や。
같이 그냥 도쿄로 도망가면 안 되나? 아, 근데 진짜 닮긴 했다.
このままやったらいつか誠んとこにお前以外の殺し屋が来る。それより前にお前もやられるで。なんでそれがわからんねや。
근데 진짜 닮았어.
それやったらそれでええ。俺が向かってくるもん一人残らずぶっ殺したらわ。
なんやと。そんなできるわけ。
確かに一度黒に染まったもんはどこまで行っても黒や。そっから抜けることはできん。
오, 왠지 멋있는 얘기 나올 것 같아.
けどな、それでも噛みつく相手選ぶくらいはできる。それが俺の流儀や。
おい、やめろや。
風邪ひかんように見といたれや。あんたはその子の親代わりなんやろ。
허... 끝났으려나? 이제 왠지 끝날 느낌인데? 띠링 나오면서. 응, 더 있네요? 동영상. 허, 멋있다. <laughs> 멋있어.
何しとんのや俺は。
벌금 5만원.
아니, 휴지통이 바로 옆에 있는데 왜 담배꽁초는 딴 데 버려? 안 될 사람이었구만. 뭐야, 잠 못 잤어? 오늘로 3일째. 결국 아무것도 바뀐 게 없네. 아니, 오히려 상황이 더 나빠졌다. 여자를 도와준 거라면 사가와가 전부 눈치를 챌 거다. 일단은 창고로 가지 말고 평소처럼 그랜드의 얼굴을 비출까? 3일이 지났다네요? 느낌이 완전 쎄한데 방금 누가 그걸 주워간 걸 보면. 와르르 맨션을 떠나서 한번 가봅시다. 그랜드로 가서 뭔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한번 살펴봐야겠어요. 그랜드는 좀 위에 있으니까 택시를 타고 가려고 했는데 택시를 못 타. 택시를 못 타. 뭐지? 택시가 막혀있어. 택시가 없어. 뭔가 이벤트 같은 게 일어나나? 자, 거의 다 왔습니다. 여기서 그랜드 들어가 볼게요. 가자. 뭐지? 별다른 건 없었는데 걸어오기까지? 뭐가 있나 이벤트가? 그랜드에 왔어. 설마 2층으로 올라가야 되는 건가? 2층으로 한번 올라가서 가볼게요. 불안불안하네요. 아, sub quest? Sub quest가 이 정도면 굉장히 재밌죠. 왜냐면 요즘에 나오는 게임들 같은 경우에는 서브 퀘스트들이 다 반복적이잖아요. 근데 용과같이 같은 경우에는 서브 퀘스트가 반복되는 게 하나도 없다고 볼 수 있죠. 맵이 좀 작아서 그렇지, 월드 맵치고. 월드 맵이라고 하긴 뭐하고 동네 맵. 동네 맵이지, 동네 맵.
ああ、支配人、おはようございます。
おう。
先ほど支配人宛てにほぐし会館のリー様という方からお電話がございました。
약속 개감?
リーから。
ご存知の方ですか？
리한테 전화 왔다는데?
まあ、そいつなんて言うとった？
그래. 그 녀석이 뭐라 하든
それが支配人にすぐそのほぐし会館に来ていただきたいとしか。
그게 뭔 일 생겼나봐. 바로 와달라 그랬대.
支配人？
わかった。よう伝えて。
いえ、それでは失礼。
가봐야겠다. 얼른 가봐야겠어. 지금 당장 오라고 한 거면은 급한 거 아니야? 가봅시다. 자, 나가기엔 바로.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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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이쪽으로 내려올 수 있나? 이쪽으로 내려가서 약손 쾌감으로 가겠습니다. 자꾸 약손명가라고 부르게 돼. 약손명가라는 곳이 있나요? 뭔가 있나 보다. 내가 왜 자꾸 그거랑 헷갈리지? 뭐 지나가다 광고에서 본 것 같기도 하고. 저 직원이 배신 때린 각이야? 아, 나도 약간 그런 것 같기는 해. 굳이 거기 약손 쾌감으로 오라고 할 이유가 있나? 올 거면 창고가 아니고? 자, 여기서 약손 쾌감으로 가겠습니다. 아, 택시를 다행히 탈 수 있네요, 이번에는. 택시를 타고 약손 쾌감으로 한번 가봅시다. 여기서 타고 여기로 가겠습니다. 아, 돈이 얼마 없다. 지나가면서 불량배들을 많이 혼내줘야겠어. 돈이 너무 없어. 머리에 오늘 치즈 안 올렸어요. 이쪽으로 가서. 아, 왠지 뭔가 함정필인데 이거 진짜. 느낌이 쎄해. 여기 들어가 볼게요. 영상이 나오는데?
非常に奇妙な事件ですが、この事件については CM の後引き続きお伝えしていきます。
어? 아닌가?
おお、真島。よう来た。待っとったで。
おい、ちょ待て。
어.
何興奮しとんねん。
そら興奮するに決まっとるやろ。
왜?
お前、水草やないか。たった一人で。
뭐?
せやけど、これで一件落着や。ようやったで、真島。
응?
何の話や。
何って。お前やったんやろ。あの写真の女。
ん？
今日未明、蒼天堀川で発見された若い女性の遺体は、身につけていた衣類などから牧村誠さん20歳とみられます。
야, 진짜 마코토는 아니겠지?
遺体は損傷が激しく、大阪府警では牧村さんが何らかのトラブルに巻き込まれた殺人事件であると断定。
뭐야, 진짜 살해당했어?
捜査本部を設置し、遺体発見現場の周辺を
なんや、これは。
내가 안 그랬는데?
お前がやったんちゃうんか。あの写真の女を。
俺は、やっとらん。やるわけないやろ。
せやけどお前、死体は昨日お前が持ってった誠の服着とったで。
なんやと。
아, 그 가방.
朝、店にデカが来てな、身元確認や言うて、死体の写真見せられたんや。顔は潰されとったが、服は間違いなくお前に渡したやつや。
쓰레기통에 버린 거.
はい、小口会館です。ああ？
일 커지는 것 같은데?
お前にや。
누구지?
変わったで、真島や。
わしからのプレゼント、受け取ってもらえたか。
누구야?
何の話や。
決まっとるやろが。牧村誠の死体や。
なんやと？
あの子はこれで死んだことになった。あんたの雇い主もこれで納得やな。
누구야?
あんたが消される心配はもうないっちゅうわけ や。
대신 죽여준 사람인가봐요.
感謝してもらうな。
お前何もんや。目的は何や。
取引したいんや、あんたと。
이 목소리 설마
何わけわからんこと。
実は今な、あんたの店で飲ましてもろてんね
걔 아니야? 키류한테 협박하던 걔 목소리 아니야?
お 前、グランドに。
아닌가? 아, 모르겠어. 어이!
ん。 <laughs>
いや、もうちょっと。
누구야?
ええ店やな、真島君。わし、ここ気に入ったで。今から一緒に楽しもうやないか。
몰라, 모르는 애야.
あんたも早おいで。
제7장 검게 물든 인생 클리어 보너스 1000만원을 획득했습니다. 누군지 모르겠어. 누군지 몰라. 오다 아니야, 오다 아니야. 오다 얼굴이면 내가 한 번에 알아봤을 거예요. 자, 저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신규에다가 하고요. 챕터가 버릴 챕터가 없다, 진짜. 아, 좋습니다. 내일 이제 8챕터, 9챕터 이렇게 두 챕터 하도록 하겠습니다. 궁극특이 항목이 열렸습니다. 내일은 좀 궁극특이 항목도 오케이! 여기까지! 제8장 쟁탈전 내일 이어서 8, 9 하겠습니다. 벌써 2시 10분이야? 아이고, 오래 걸렸네요. 오래 걸렸어. 아, 생각보다 오래 걸렸네. 어쩌지?